바로 칼같이 켜버리기. 왜냐면 배터리가 없어. 잠깐 한 십 분만 하고 끌게요. 에? 에? 이게 뭐지? 에? 에? 짱 빠르지? 아, 언니! <laughs> 나 빼고 재밌어? 나 빼고 재밌냐고? <laughs> 나도 가고 싶어. 아, 나도 가고 싶어. 나도 가고 싶다고. 사람이 미쳐갈 수가 있구나라는 걸 이제 처음 깨달았고 잠깐 들어왔다가 또 잠깐 나가셨네요. 좀 나 빼고 놀러 왔어, 언니들. 하이양. 나는 일이 있지. 아, 밥 뭐 먹지? 밥 먹을 거야, 나. <laughs> 나 밥 먹을 거야. 뭐 먹지? <laughs> 감사합니다. 나 뭐 먹을까, 밥? 쉐어 언제 다시 하시나요? 아, 쉐어 지금 한 오월 초중순으로 다시 공지하겠습니다. 제가 그날 스케줄이 생겨서 어, 쉐어를 못했는데 다시 피해서 한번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매운 거 진짜 좋아해요. 오늘 뭐 하고 지냈니? 그냥 자고 일어나서 틱톡 찍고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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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무 짜고 따고 했어요. 그러니까 시간이 또 후딱 가버리네. 넹. 사공애네, 친구. 신흥중학교 기억 못할 수가 없어. 신흥중학교 때 제일 위험했거든. <laughs> 위험했어. 이래서 경호원이 필요하구나 생각했어요. 춤 영상 녹화 자주 해? 자주 하죠. 아이비 불러줘! 쌤 불러줘야 가지.
응원합니다. 화이팅! 달리는 차 안에 우린 아무 말 없네. 난 그래도 브이앱보다 인스타가 더 나아. 우리 집, 어리, 집을 가달라고? <laughs> 집을 가달라고? 가끔 여름에 찍은 영상 봐. 나도 가끔 들어가서 그 외도들이 찍어준 거 봐. 우리 집 오면 춤 안 춰도 되고 밥만 먹고 가면 된다고? 무슨 좋은데? 여름에 연기 오월 춤 고른다면 춤이지. 근데 재밌는 건, 아, 둘 다 재밌어. 이거 어느 하나 이렇게 이렇게 할 수가 없이 둘 다 재밌는데, 그래도 내가 아는 분야는 춤이니까. 근데 연기가 그렇게 재밌어요. 그렇게. 그렇게 재밌을 수가 없어요. 진짜 삐까삐까 할 정도로 재밌어. 스킴 나도 보여줘. <laughs> 난 유튜브로밖에 못 봐. 안 말랐어요. 경, 경기도 성남, 성남은 조금 멀다. <laughs> 성남이 어디야? 나 한 번, 한 번도 안 가봤어. 드라마 할 계획 있나요? 무조건 있죠. 있는데 내가 캐스팅이 되냐 안 되냐의 문제야, 여러분들. 근데 나 매년 했잖아. 이번 연도도 해야 돼. <laughs> 이십일 년 항상 말쯤에 작품이 들어오긴 했는데 항상 말에 찍긴 했는데 그래도 오디션은 계속 열심히 보고 있어요, 여러분. 영상도 보내고 캐스팅도 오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나 밥 뭐 먹어? 메뉴를 빨리 정해줘. <laughs> 아까부터 브이앱 키자마자 밥 뭐 먹지? 밥 좀 골라줘. 우리 같이 밥 먹자. 이래놓고 타코야키 혼자 막 다 먹어. 용인이면 뭐네. 연기학원 따로 다니시나요? 네. <laughs> 지금은 배우고 있어요. 케이비에스에서 새로 하는 드라마가 소주부 같아서 자꾸 생각나라고. 진짜요? 뭐?
브이앱 했어! 쌤 좋아하는 아이스티 맞아. 쌤 아이스티 좋아하지. 아이스티 먹을까? 나 이제 쌤 소리를 듣는 나이가 됐다니까? 아, 어떡해! 어떡해! 아, 진짜. 우리도 데뷔 초 때 그랬지. 지금은 샤방 가면 아주 그냥 뭐라 하지. 근데 이제는 연도가 쌓이니까 우리가 가고 싶지 않아. 어느 정도 잘 가꾸고 하니까, 근데 샵을 가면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고 잠도 못 자고 가니까 이제는 우리가 알아서 <laughs> 안 가도 될 것 같으면 안 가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잠을 더 선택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지. 에이쌤 내 반쪽알이 완전 카피. 아, 진짜요? 아, 나는! 나 이제 스물두 살이 된다니까? 이게 말이 됩니까? 에이쌤 내 반쪽알이 완전 카피. 아, 뭐 알람 와가지고 이따 없어질까봐 내가 삭제, 내가 캡처했어. 그니까 난 열일곱 살에 데뷔했는데 내가 어떻게 지금 스물한 살이냐고. <laughs> 내가 어떻게 스물한 살이냐고. 나 스무 살에서 멈췄으면 좋겠어. 난 영원한 성인의 막내 할래. 어머, 안녕하세요. 어머, 기가 막히게 아주 그냥 제가 잘 보죠? 아이디를. 프링미로 열, 오디션 열심히 보고 있어요. 그걸로 붙으면 이제 쌤한테 얘기해줘야 돼. 알았어, 그만할까? 알았어. 정말요? 아니, 그니까 나는 솔직히 난 나이를 안 먹을 줄 알았어. 나는. 근데 먹네? <laughs> 어른들이 훅 간다, 훅 간다 하시던 말씀이 이제 알겠어. 구슬짱 好きです.私도 好きです.こんにちはこんばんは.
그럼요. 그쵸? 스물한 살도 젊은 거 맞죠? <laughs> 음, 우리 젊어요. <laughs> 구슬짱 다이스키. 야! 아까 너 얘기했는데 너 내 파운데이션 가져와. <laughs> 아까 방송에서 네 얘기했어. 파운데이션 두고 왔는데 너가 절대 안 갖다 준다고. 갖다 줘 좀. 기억하고 만날 때는. 내가 춤 배우면 언니 왜 이렇게 뚝딱이야 이러면서 때려치자 할 듯. 아주 차근히 시작하자. 아, 너네 집 너무 멀어. 내가 파주를 가야 가지. <laughs> 맞아. 내가 두고 갔어. 아니, 화장품 빌려주는 게 아니라 제가 친구 집 가서 제 화장품을 두고 왔어요. 다이스키 카와이. 일본어를 배, 제대로 배워야겠어. 일본어. 일본어 진짜 배워야겠어. 아니야. 좋아. 나 화장품 진짜 많아. <laughs> 안 돼, 안 돼. 내가 잘 가르쳐줄 수 있어. 걱정하지 마. 학교 체육복 같다고요? 이거, 이거, 그, 브레, 크릭, 크릭, 크랙틱? 크랙틱? 그건데? 이거 얼마나 멋있는 옷인, 옷인데요. <laughs> 이거, 이거 춤출 때 나 춤 영상 봐봐. 이렇게 얼마나 멋있게 입은 건데 이거 좀, 조금, 오늘 조금 여리여리한 느낌으로. <laughs> 아, 여리. 무슨 느낌인지 알아? 아, 몰라. 그냥 약간 보호 본능 자극하는 그런 느낌이었어. <laughs> 그런 느낌 생각했다고. 사실 옆에 그냥 빤 거 있길래 입었어. 근데 이렇게 입어보니까 어, 약간 그런 식으로 입어도 되겠네? 라는 생각이 들었죠. 원래 연습복이에요. <laughs> 진정해. 아니야. 아직 텐션 아, 오르지 않았어. 여러분들 제 텐션 알죠? 아직 오르지 않았어요. 적당해, 적당해. 바로 그거야. 오빠 옷 뺏어 입은 느낌. 남자친구 뺏어. 근데 이게 옷이 커요. 제가 마른 게 아니라. 음.
아, 왜? 나 눈썹 잘 그렸는데. 나 눈썹 못 그렸어? 너 왜 내 화장 가지고 지적해? 너가 나 돌아다닐 때 화장해줄 거야? 윙크하는 게 좀 이뻐가지고. <laughs> 왜? 내 얼굴 캡처했어. 그럼 여러분들이 캡처해주세요. 아, 왜 내 눈썹 가지고 뭐라 그래, 진짜. 무키나네스? 에이셉 나나나나나나 완전 카피 나와 똑같아 내 맘 잘 알아줄. 나 타투 더 하면 별로야? <laughs> 대표님 안 계시지? 응. 화이팅! 감사합니다. 근데 내가 타투가 안 어울려? 이미지가? 아직도 애기 같나? 알았어. 몰라. 내가 하고 싶으면 할 거야. 내 맘대로 살 거야. 근데 여러분들, 내 맘대로 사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갑자기 진지. 알았어. 안 할 거야. 안 할 건데. 아, 몰라. 아, 아, 몰라. 일단은. 내가 살면서 안 할진 모르겠는데. 안 어울려? 라방 그거 끌 거예요. <laughs> 아니야, 전혀 스트레스 받지 않아. 그런 느낌 아니에요. 이런 느낌이면 괜찮지. 아, 용 이런 <laughs> 막 이런 귀여운 복숭아 같은 거 이렇게 톡톡톡톡 하면 어때? 너무 귀엽겠지? 너무 귀엽겠다. 여름에 하고 싶은 거 다 해. <laughs> 이러면서 하지 말라면서 <laughs> 하지 말라면서 워, 워, 원하는 거 다 얘기해. 색 없는 거, <laughs> 색 있는 거 해.
뱀 뛰니까 뱀하라고? 너가 해. 너 뱀하고 와봐. 너 뱀하고 오면 내가 뱀할게. 여러분, 쟤, 쟤는 제 실친이에요, 실친. 진짜 친한 친구예요. 니가 해, 니가. <laughs> 나 뱀 싫어. 너 뱀 뛰니까 너 뱀해, 그러면. <laughs> 아, 웃기네. 구슬짱! 짱, 니아이타이. 아니, 아니야. <laughs> 아, 너 못하잖아. 왜? 거봐, 내가 하지 말라니까. 언니는 다 하면서. 너무해. 나도 할 거야. 나 문신하고 와도 뭐라 하지 마. 딴 데 문, 누가 막, 나도 막 이런 데 피어싱하고 막, 이런 데 피어싱하고 와도 뭐라 하지 마. 댄스 배틀 하고 싶은 걸그룹 멤버 있니? 누구랑 해도 이길 자신은 있어요. <laughs> 막이래. 죄송합니다. 누가 자꾸 밖에서 휘파람을 부셔. 아이타이! 뭐지 이거는? 아니야. 아, 나는 피어싱은 진짜 이게 다야 이제. 근데 이거 많이 내 친구들이 많이 따라해. 이쁘대. 원래 내가 이렇게 뚫었거든? 이렇게 이렇게? 근데 이렇게 찢어져가지고 내가 이렇게 했단 말이야. 근데 이게 더 인기가 많더라? 배꼽 하고 싶은데 무서워요. 아픈 건 또 싫어. 아, 나 밥 먹을 거야. 나 밥 먹으러 갈래. <laughs> 내 맘대로 살 거야. <laughs> 막 이래. 잠도 못 자. 아, 아, 안 할 거야, 피어싱. 진짜 안 해. 아픈 거 싫어. 여러분, 나 갈게. 밥 먹고 씻고 청소하고 잘 거야.
일본 팬분들은 꼭 하트를. 알았어. 심심할 때 또 킬게. 바로 들어와야 해.